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다음 선거는 대통령 선거입니다. 대통령 선거는 지방선거나 국회의원 선거와는 좀 다릅니다. 전국적인 투표, 전국적인 득표가 필요합니다. 자, 이준석 대표가 취임한 지 이 첫날 광주를 갔습니다. 그리고 어제 전주를 갔습니다. 자, 어제 전북을 방문한 이준석 대표 역시 바람은 바람입니다. 자, 호남에 상륙한 국민의힘의 바람입니다. 이준석이 전주시에 저녁 늦게 나타났습니다. 일곱 시쯤 나타났는데 젊은이들이 구름대처럼 몰렸다고 합니다. 자, 연합뉴스는 아무래도 정부의 지원을 받는 그런 곳입니다. 정권 쪽으로 비교적 기우는 보도를 한다는 평가도 받습니다. 그런 연합뉴스의 제목이 입당하세요. 호남서 큐알 명함 돌린 이준석, 이대남 구름대. 좀 과장된 것 같긴 합니다. 구름대 같이 몰려들었다. 자, 이준석의 인기 그리고 국민의힘에 대한 이미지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자, 이날 이 전주시 신시가지라고 하는데 이준석이 나타나고 국민의힘 지도부가 나타났습니다. 예전 같으면 국민의힘 의원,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왔다고 하면 호남에서는 잘 환대하지 않습니다. 물론 광주 전남과 전북은 좀 다르긴 합니다. 전북에서는 이 보수정당이 당선된 적도 있습니다. 정운천 의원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정운천 의원은 이준석 대표와는 개인적으로 친하고 특히 이 전북 지역에서는 멘토 같은 역할도 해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인지 이준석이 전주에 뜨자 난리가 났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조금 이해하기 힘듭니다. 국민의힘 대표가 왔는데 명함을 돌리고 명함을 받기 위해서 젊은이들이 몰려들고 셀카로 사진을 찍고 이런 장면이 실제로 일어난 겁니다. 자, 이준석에 대한 평가는 뭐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준석이 대표가 되면서 호남과 거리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는 호남표가 필요합니다. 호남표는 어쩌면 두 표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과거에 호남 지역에서는 민주당 후보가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그렇다면 그 호남표를 한 표라도 가져올 수 있다면 그 결과는 저쪽에 가는 표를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 광주의 카페 사장이 문재인 대통령이 무능하다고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물론 그래서 그 사장은 이 조국 전 장관 등이 좌표를 찍자 뭐 전화, 문자, 뭐 테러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세상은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발생한 광주의 건물 붕괴 참사 정말 참혹합니다. 광주시, 광주 동구청, 그리고 그 뒤에는 오일팔 단체 회장을 지냈던 사람까지 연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준석이 타이밍이 아주 묘합니다. 광주를 취임 첫날 갔고 그리고 사흘 만에, 나흘 만에 전북을 찾았습니다. 자, 이준석이 갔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대표 이준석이 보수정당의 황무지로 꼽히는 호남을 계속해서 방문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저녁 일곱 시쯤 전북 전주 신시가지에서 직접 시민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를 공개적으로 호소했습니다. 이준석이 거리로 나서자 마스크를 쓴 이십 대 남성이 이준석을 알아보고 달려와 인사를 건네고 셀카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자, 함께 사진을 찍었던 이준석 대표는 명함을 건넸습니다. 이 명함에는 입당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있습니다. 큐알코드도 있습니다. 자, 이준석은 명함을 건네며 당원 가입하세요. 주변에 소개해주세요. 라면서 당원 배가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지난 한 달여 동안 국민의힘 당원이 이만 삼천 명 정도가 늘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뭐 이준석 효과도 있지만 이 당대표 경선을 하면서 많은 당원들이 가입한 것으로도 보입니다. 아무튼 바람입니다. 특히 이공삼공 호남 쪽에서 가입이 늘었다는 것은 상당히 국민의힘에게는 고무적인 현상입니다. 이게 현실 정치입니다. 뭐 이준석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건 자유지만 이준석 바람이 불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비교적 호남에서는 거부감이 없는 정치인으로 평가됩니다. 자, 이준석이 건넨 명함에는 당대표실 전화번호와 이준석의 소셜미디어 주소, 온라인 당원 가입 페이지로 직접 연결되는 큐알코드가 찍혀, 적혀져 있었습니다. 자, 젊은 층 남성들이 줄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성들보다는 젊은 남성들이 이준석에게 열광했다고 합니다. 자, 남성들은 뭐 여러 명이 사진을 찍기 위해 줄을 서서 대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정말 세상이 많이 변하고 있다는 증거로 보입니다. 자, 이준석 대표의 저서인 공정한 경쟁을 들고 와 사인을 받는 남성까지도 있었다고 합니다. 사인을 받을 종이가 없는 지지자는 가방의 노트북 컴퓨터에 사인을 받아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게 상당히 현장성 있고 재밌는 현상 같습니다.
자, 이들에게 이준석을 지지하는 이유를 묻자 계파 정치를 벗어나서 좋다. 정치인인데도 합리적 발언을 많이 한다. 이런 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 이준석 대표의 전당대회 슬로건을 인용해 내일을 준비하는 대한민국에 전북도민이 빠지지 않았으면 한다고 답하는 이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이걸 보면 아무튼 호남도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준석 대표는 전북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지역 주민과 눈을 맞추었습니다. 군산 새만금 사업부지부터 완주, 전주의 산업 현장 등을 돌며 현장 관계자들과 목소리를 직접 들었습니다. 이렇게 전주 신시가지에서는 시민들을 만났지만 그 전에 다른 곳을 많이 갔습니다. 자, 이 대표 전기차 생산 공장에서 차량에 직접 탑승해서 기기를 조작하고 현장 관계자에게 요청사항을 꼼꼼히 메모하는 등 깊은 관심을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명신전기차 터보, 명신전기차를 타봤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런 걸 보면 이 현대자동차 전주공장에서도 뭐 놀랐다고 합니다. 자, 제가 공대생이라서 대충 이해할 것 같다면서 이준석은 자기가 공대생 출신이라는 자부심을 드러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이준석 현대자동차 전주공장을 들른 데 이어서 전북 씨비에스 라디오 인터뷰도 했습니다. 지역 현안을 시원하게 해결해달라는 사회적 요청에 이 지금까지는 과거의 과거에 대해 반성하는 자세였지만 제가 천구백팔십오 년생이다. 잘못된 과거와 단절할 수 있다. 전북의 젊은 세대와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는 지도부가 들어섰다. 다음 지방선거 대선에서 국민의힘이 호남의 선택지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자, 물론 이준석 대표 이런 발언에 호남이 앞으로 얼마나 반응해 줄지는 두고 봐야겠지만 분위기는 확연히 바뀌었습니다. 과거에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렇게 호남 지역을 방문해서 환대를 받은 적이 있었던가 싶습니다.